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등산화 중에 판매량이 제일 많고 캠프라인 등산화의 역사를 쓰고 있는 불랙스톰 애니스톰 오메가 제품입니다. 11세대 등산화로 나온 불랙스톰 애니스톰 오메가는 10세대에서 지금 50년간 역사를 쓰고 있는데 50년간 많은 변화를 뒀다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불랙스톰 오메가, 애니스톰 오메가 남녀 공용으로 두 가지 다 230부터 300까지 넉넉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접목할 수 있도록 발은 중목으로 되어 있고 230부터 300에 무게도 많이 줄였다. 690g, 65mm 기준 690g, 10세대가 740g이니까 50g을 줄였다. 자, 특징이 뭐가 그렇게 바뀌었느냐 보여드리겠습니다. 첫째, 바닥이 일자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등산화들은 아치 부분이 이렇게 쑥 들어가 있는데 푹 파였죠. 이거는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이 뭐냐? 접지가 엄청 잘 된다. 접지가 엄청 잘 되는 게 미끄럼 방지가 더 탁월해졌다 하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락 걸리는 끈고리 부분이 톱니바퀴에서 이렇게 미지지 않도록 바뀌었다. 세 번째, 이 부분이 쇠고리에서 가죽고리로 바뀌었다. 네 번째, 발볼을 살짝 넓혀놨고 발등을 살짝 올려놔서 좀 더 신고 벗고 편하고 신었을 때 착용감이 훌륭하게 만들어놨다 하는 특징이 있죠. 10세대보다 판매량이 월등히 더 많아지고 있고 발이 편하다고 고객들이 입으로 입으로 소문을 많이 내고 있는 등산화가 애니스톰, 불랙스톰, 오메가 제품입니다. 11세대 제품이고, 요 외피부터 우선 설명을 들어보면은 방수 누벅과 뒤쪽에는 FG, 방수 FG 가지고 해놨고 안쪽에는 이렇게 메쉬를 이어놨는데 메쉬는 살이 닿는 부분은 다 메쉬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어텍스 기능이 붙어 있는 상품이고 태그로도 이렇게 붙어 있는 상품입니다. 고어텍스 태그이 붙어 있는 상품이고 중창이 엄청 두껍게 들어갔습니다. 파일론 midsole이 엄청 두껍게 들어갔죠. 일자가 되기 때문에 파일론 midsole이 많이 두껍게 들어가서 신축 역할을 많이 더 부드럽게 할 수 있다 하는 기고, 밑창은 릿지 엣지 고무창으로 일자형으로 해서 접지력을 엄청나게 개선시켜 놨다 하는 겁니다.
가격표하고 태그로는 뭐가 달렸냐면은 릿지 엣지 고무창을 쓰고 있다. 고어텍스 기능이 달려있다. 기본 깔창으로 메모리 폼 깔창을 쓰고 있다 하는 거. 가격 태그 32만 5천원에 실판매 가격은 26만원. 32만 5천원에 20%. 캠프라인 등산 신상품은 무조건 20% DC가 들어갑니다. 26만원에 판매하고 있고 스틱코리아에서는 거기서 변화를 많이 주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 홈에 더 많은 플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